지난달 이십팔 일 현지 시간 오후 일곱 시 베니스 국제영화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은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이천삼 년 한국 영화 지구를 지켜라를 리메이크한 엠마스톤 주연의 부고니아. 엠마스톤은 이번 작품에서 모든 역량을 쏟아냈다는 찬사를 받으며 현대의 캐서린 헵번이라 불리고 있죠. 외계인 납치 드라마라는 파격적인 설정, 그리고 한국 원작의 색다른 해석이 더해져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연출은 거장 감독 요르고스 란티모스가 맡았고 신하균이 연기했던 주인공 병구 역에는 제시 플레먼스가 맡았습니다. 엠마스톤은 백윤식이 맡았던 강사장 캐릭터에 변화를 주며 매력적인 여성 씨이오 미셸 역을 연기합니다. 그런데 제일 궁금한 건 원작 지구를 지켜라의 충격적인 반전 결말을 어떻게 그려냈을까? 죽은 소의 사체에서 벌이 자연 발생한다고 믿었던 고대의 의식을 뜻하는 그리스어 부고니아. 베니스에 이어 이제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세계 팬들이 부고니아를 만날 준비를 합니다. 엠마스톤 그리고 부고니아, 이제 새로운 영화 전설이 시작됩니다.